반갑습니다. 선아원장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요, 난생 처음 내 아파트 갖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파트 내 집 마련이 어떻게 보면 가장 서민들이 선호하고 좋아하는 그런 재테크 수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아파트를 갖는다는 것, 내 재산이 늘어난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꼼꼼하게 잘 읽어봤습니다. 이렇게 경제서적, 특히 아파트라든지 땅이라든지 이런 재테크에 관한 서, 서적들은 제가 특히나 젊은 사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들이 많이 볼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꼼꼼하고 그 디테일한 부분까지 확실하게 읽어봤고요. 이 책은 카스파파지음 매일경제신문사에서 이천십구 년 사월에 나가, 나온 책입니다. 그 필요한 내용들, 그러니까 유익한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물가 상승만큼 가치가 오르는 자산을 사놓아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한다. 그렇죠. 물가 상승만큼 현금을 가지고 있어봐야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물가 상승분만큼 아니면 그 이상으로 돈을 불리기 위해서, 종잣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 뭐 자원을 사놓는다, 아니면 뭐 부동산 투자를 한다든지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뭐 주식에 투자를 한다든지 부동산에 투자를 하든지 뭔가 투자를 해야만이 물가 상승분만큼은 많이 오르잖아요. 요즘에는 뭐 금리가 자꾸 내려가지고 굉장히 그 서민들한테는, 돈 있는 사람들한테는 돈을 투자할 곳이 마땅하지 않는데요. 이 책에서 제시하는 것은 그 첫 번째, 집이 없는 사람들은 아파트를 장만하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것이 집이든 기업이든 원자재든 말이다. 소위 안정적인 공무원조차 주식, 부동산 투자를 한다. 과거 사례를 보아왔기 때문이다. 과거에는 이렇게 투자를 하지 않으면 그 재산은 늘어날 수가 없었죠. 그래서 투자를 하는 방법, 어떻게 투자를 하면 가장 합리적이고 내 재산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인지 제가 읽어볼게요. 자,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일만 원으로 열 명이 짜장면을 먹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원재료 인건비가 올랐죠. 당연히 짜장면 가격도 올랐습니다. 지금은 만 원이면 두 명이 겨우 먹을 수 있고 자연스레 만 원이라는 돈의 가치가 줄어든 것입니다. 그럼 십 년 전, 이십 년, 십 년 뒤, 이십 년 뒤 짜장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과 같거나 덜 떨어질 거라는 예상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짜장면 가격 상승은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자본주의 시스템이죠. 집값이 조금씩이나마 상승할 수밖에 없는 말과도 비슷하다고 하겠습니다. 집값을 올린 것은 위세다, 위세대의 탓이 아니다. 아파트 원재료인 시멘트, 철근, 콘크리트, 보일러, 싱크대 등 가격이 모두 오르고 인건비까지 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현상이죠. 이게 자본주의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 경제서적을 읽으면서 이게 자본주의 시스템인 걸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내리지는 않더라고요. 다 오르기만 하지 내리는 거는 거의 없잖아요. 내 월급만 거의 뭐 보통으로 내리, 내리지는 않아도 오르지는 않죠. 근데 오르는 것은 물가나 뭐 집값, 뭐 토지값, 그 다음에 전세 뭐 모두 다 오르잖아요. 월세도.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대비는 우리가 종잣돈을 마련하면 거기에서 어떤 원가를 원, 원금을 지키기, 지키고, 그 다음에 그 돈을 원, 그 종잣돈을 불려나가기 위해서는 투자를 하는 방법밖에는 더 이상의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주식을 하든 부동산을 하든 어떻게 하든 투자를 해서 보통 금리는 한 삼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있다라고 합니다. 보통, 보통의 나라에서 자본주의에서. 그러면 그 이상의 그 금리를 투자를 해야만 뭐 사 퍼센트 이상, 어떻게 보면 사 퍼센트 이상 육 퍼센트면 더 좋겠죠. 육, 칠십 퍼센트, 육, 칠 퍼센트가 되면 더 좋겠고 십 퍼센트 가면 더 좋겠죠. 그렇게 어떤 투자를 하지 않으면 그 원금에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은행에 넣어 놓으면 마이너스 금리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투자를, 투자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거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투자를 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정기적으로 물가 상승에 따른 집값 상승은 피하기 어렵죠. 그럼 월급은 도대체 왜 안 오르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오르지 않는 것은 아니죠. 아니죠. <clears throat> 단지 십 년 전에 비해 부족하게 오른 것 뿐입니다. 자, 그렇게 월급은 많이 오르지 않고 뭐 물가라든지 집값이라든지 다른 것들은 많이 많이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렇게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걸 그렇게 원금만 모아서 저축해서 부자 되는 것은 앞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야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이자가 높을 경우에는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었죠. 근데 지금은 그때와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새로이 들어선 정부는 집값을 잡기 위해서 정부의 어떤 대책이라든지 이런 것을 주의 깊게 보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여기 밑으로 꺼놓고 한번 읽어볼게요. 이천십칠 년 새로이 들어선 정부는 집값을 잡기 위해 수많은 규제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다른 정부보다 강력한 압박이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포인트는 정부의 의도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번 정부의 목표는 단순히 집값을 끌어내리자는 것이 아니고 집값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게 되면 그것 또한 국민들에게 덕이 없다는 걸 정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정부도 이를 바라지는 않겠죠. 집을 여러 채 가진 사람들은 더 이상 부동산 투자를 하지 말고 내 집 마련이 못한 사람들은 이번 기회에 집을 하나 장만하셔도 좋다라는 것이 정부의 생각입니다. 그러니 현재 집을 소유하지 못한 무주택 실거주자들이 겁먹을 이유가 하나도 없죠. 역세권, 학군, 좋은 입지에 지어지는 새 아파트는 수요는 변함이 없다. 하지만 많은 수요를 충족시키기에 여전히 공급은 부족한 상황이다. 그럼에도 정부의 강력한 규제와 쏟아지고 있는 수도권 대규모의 아파트 위주로 인해 아파트 입주로 인해 부동산 시장은 잠시나마 흔들리고 있다. 부동산을 팔려는 사람도 사려는 사람도 흔들리는 이런 시기야말로 급매로 집 사기 좋은 타이밍이다. 청약 통장을 가지고 있는 무주택자라면 인근 시세보다 사, 오억 정도의 저렴하게 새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는 청약에 도전해 볼 수 있다. 종부세 강화, 양도세 강화, 청약 규제, 대출 규제, 전세 대출 규제 등 머리 아픈 이야기는 다주택자에게 해당되는 것이다. 무주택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는 청약 당첨 확률 강화, 대출 한도 상향, 우대금리, 각종 세금 혜택 등이다. 어차피 사야 하는 집이라면 뒤늦게 후, 후회하지 말고 하루빨리 내 집 마련 계획을 서둘러야 한다. 다음 파트부터 본격적으로 내 집 마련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자 라고 하네요. 자, 집값은 지역에 따라 많게는 수십억까지 차이가 나죠. 지방과 그 서울 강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나, 있습니다. 자, 대출 없이 부모님 손을 빌리지 않고 오직 내 힘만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을까? 정말 부지런히, 부지런히 일하고 돈을 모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집 마련은 쉽지 않다. 아이엠에프 이전에는 저축만으로 충분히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었죠. 천구백육십오 년 은행 예적금 이율이 이십육 점 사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팔십 년대에는 이십일 점 팔 퍼센트, 구십팔 년도에는 이십 퍼센트 가까웠다. 하지만 지금은 어떠한가요? 은행 적금만 믿고 살던 저축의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물가 상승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고달픈 현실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님 도움이 없다면, 특출난 고소득 직장이 없다면 대출을 적당히 활용하여 내 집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 방법이라고 하네요. 그럼 어느 정도의 대출이 적당한 것일까? 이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현재 재산이 총 얼마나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자, 소위 영혼까지 끌어모아 만들어낼 수 있는 금액부터 파악해야 한다. 자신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고서는 적당한 대출 금액도 적당한 집의 규모도 정하기 어렵다라고 하네요. 자, 먼저 저축성 통장의 잔액을 파악해보자. 적금, 펀드, 주식, 청약, 연금 통장까지 다 확인합니다. 자, 다음으로 마이너스 통장을 살펴보자. 학자금, 대출 통장, 담보대출 통장 등에서 갚아야 하는 잔금을 확인합니다.
금액이 한두 달 월급으로 갚을 수 있는 수준이라면 플러스 통장을 이용하여 일시에 갚고 천만 원 이상이라면 매달 나눠서 갚는 편이 낫습니다. 자, 수익을 얻어 끌어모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자. 이는 나의 자산을 최대로 늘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불필요한 통장을 해약하고, 해약하고 downsizing, 퇴직금 중간정산, 불필요한 자동차 매매, 빌려준 돈 돌려받기, 필요없는 물건 정리 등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첫째, 둘째 뭐 이렇게 있습니다. 많이 있고요. 음, 불필요한 통장을 해약하는 방법. 그 다음에 정기보험은 육십오 세, 육십 세 정해놓은 기간 사이에 발생하는 사망에 대해 보험금을 지급하는 방식이다. 자, 두 맥, 두 번째는 변액 상품을 해지하라고 하네요. 변액 상품은 납입한 보험료 가운데 일부를 주식이나 채권 등 투자한 후 그 실적에 따라 성과를 나누는 상품이기 때문에 몇 년 뒤가 아닌 이십, 이삼십 년 뒤를 위해 가입하는 것이다. 보통 매달 불입하는 금액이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로 적지 않다. 물론 노후 준비를 위해 가입해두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다. 하지만 과도한 금액을 장기간 불입해야 하는 리스크가 따른다. 투자 성과를 나누어 준다고 하지만 어느 정도의 수익을 발생하기 위해서는 십 년 이상 기간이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내 상품의 downsizing을 해보자. 먼저 실손보험을 꼼꼼히 살펴보자. 보험 가입은 아플 때에 대비하는 좋은 선택이다. 문제는 뇌출혈 보장, 심근경색 보장, 뇌경색 보장, 심근질환 보장, 특약 보장 등 처음 들어보는 희귀질병에 더 많은 중복되는 항목의 보험까지 가입해버리는 것이 문제라고 하네요. 그런 거는 충분히 좀 꼼꼼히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개인연금. 개인연금도 좀 꼼꼼하게 따져보라고 하네요. 여기 자세하게 좀 나와 있고요. 음, 그리고 뒤에 가면, 자, 집을 살 때 급매로 나올 집을 찾아 나서라 합니다. 여기서 급매로 나온 거를 어떻게 찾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급매에 나올, 마, 나올 만한 집을 찾아 나서는 방법, 즉 집을 알아보는 과정에서 매도인이 어떤 이유로 집을 팔고자 하는지 파악하는 것이다. 그럼 매도인의 매도 사유를 어떻게 알아봐야 할까? 부동산 계약을 도와주는 공인중개사와 집주인 둘 다에게 물어봐야 한다. 공인중개사라 하면 집주인과 직통으로 연결되어 있는 부동산을 말한다. 사이트를 보면 똑같은 집인데도 어떤 부동산에서 올려놓는 경우가, 아, 여러 부동산에서 올려놓는 경우가 많잖아요. 대부분 한 부동산에서 올린 정보를 너도 나도 올리게 된다. 하지만 실제 도매 매도인의 사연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 매도인과 직통 연락했던 공인중개사 한 사람일 확률이 크다. 그러니 매도 이유를 물어볼 때는 직통으로 연결된 부동산에 물어봐야 그 이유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공인중개사는 매도인과 매수자 사이에서 어떻게든 거래를 성사시키고 싶은 사람이다. 나름 협상의 달인이다. 그러다 보니 대놓고 물어보면 이 매수인의 가격을 깎아내리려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유를 둘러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자연스레 물어보는 게 낫는데, 자, 상황 설명을 해볼게요. 공인중개사, 이 집 참 좋습니다. 늦지 않게 계약하세요. 매수인, 네, 그러네요. 혹시 계약하면 잔금은 일찍 드려야 하나요? 매도인이 급하게 팔려는 건 아니죠? 라고 넌지시 물어보는 방법이 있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황은 매도인, 이 집 살면서 정말 좋다고 느꼈습니다. 살기 좋은 동네고 지하철역도 가깝습니다. 매수인, 네, 집이 좋네요. 이사는 좋은 일로 가시는 건가요? 아이 교육 때문에 아니면 새 아파트로 가세요? 라고 넌지시 물어보는 방법이 있다고 하네요. 그렇게 사례가, 상황 사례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읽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 자, 임장이라는 게 있죠. 임장은 직접 가서 현장에 가서 저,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것을 임장이라고 하는데요. 임장은 사전적으로 어떤 일이나 문제가 일어난 현장에 나옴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 부동산 임장은 말 그대로 내가 매입한 부동산 주변을 구석구석 관찰하는 것이다. 좋은 방법은 그곳에서 몇 개월 지내보는 것이다. 어떤 점에서 좋은지 불편한지를 생생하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다. 그러므로 실제로는 직접 서너 번 둘러보는 것이 최선이다. 이 임장에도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데이트 투어, 온종일 투어, 밤길 투어. 주말에 한 번, 하루 휴가 내고 평일에 한 번, 퇴근 후 밤길에 한 번, 마무리까지 네 번이면 충분하다. 하나 기억할 것은 낮에는 편의성 위주, 밤에는 안정성 위주로 보면 된다라고 하네요. 그 어떻게 보면 좋은 팁인 것 같아서 제가 읽어봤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자, 난생 처음 내 아파트 갖기 라는 책으로 오늘 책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